어서 오세요. 백지영 씨 무대 앞쪽으로 포토월로 모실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중앙에 서주시고요. 정면 한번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너무 예쁘세요. 네, 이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오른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네. 오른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인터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어, 일단 백지영 씨 곡들은 많은 분들의 애창, 제가 들어드릴게요.
아, 그래요.
네, 많은 분들의 네, 애창곡으로도 참 많이 유명한데요.
네.
일단 여자 솔로 아티스트 부문 수상을 하셨잖아요.
네. 네네.
수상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일단 상은 언제 받아도 기분 좋은 것 같고요.
네.
근데 이제 제가 이 상을 받을 어, 자격이 있냐라는 걸 생각했을 때 제가 이제 작년에 활동이 너무 이제 미비했기 때문에 좀 죄송한 마음은 있는데 그만큼 이제 제 어, 노래를 기다려주신다는 마음으로 알고 아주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맞습니다. 또 오에스티의 여왕이기도 합니다.
<laughs> 네.
혹시 앞으로 뭐 오에스티라든지 또 활동 계획이 있으신가요?
네, 뭐 지금 얘기되고 있는 그 작품들은 있는데요.
네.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약간 그 마음이 쏠리고 그리고 그분들하고 제가 이제 일하는 데 있어서 이제 좋은 시너지가 있어야 된다는, 있, 있겠다는 판단 하에 해야 되기 때문에 아주 심사숙고하고 있고, 그리고 올해 중말 정도에는 아마 오에스티가 됐던 싱글이 됐던 미니 앨범이 됐든 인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제가 여기 내용에는 없는데 보통은 자신의 매력을 얘기해 주세요 이렇게 하는데 백지영 씨는 특별히 자신의 목소리에는 어떤 특별한 매력이 있을까?
네. <laughs> 네. 제 목소리요? <laughs> 제 목소리요?
네. <laughs> 목소리가 저는 딱 귀에 지금 꽂히거든요.
제 목소리요? 어, 제 목소리요? 제 목소리요? 제 목소리요? 제 목소리요?
목소리.
제 목소리 어떤 매력이 있을까요?
어떤 매력이 있을까요?
그 저하고 친한 지인들이 얘기할 때는 약간 술을 부르는 목소리다 뭐 <laughs> 이런 얘기를 네, <laughs> 해주시기는 하는데 어쨌든 이제 들어주시는 분들이 제 인생을 너무 잘 아시다 보니까 제가 노래를 부를 때 실, 실는 감정을 많이 이해해 주셔서 제가 이해를 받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공감돼요. 공감돼요. 네. 네. 음. 음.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제가 하나, 둘, 셋 하면은 브랜드 고객 충성도 대상 화이팅.
네, 네.
브랜드 고객 충성도 대, 충성도 대상 화이팅.
브랜드 고객 충성도, 충성도 대상 화이팅.
하나, 둘, 셋.
고객 브랜드 대상 충성도 화이팅! 뭐 틀렸어요?
<laughs> 같이 합시다.
나 틀렸어? 틀렸어.
브랜드. 아니, 브랜드 먼저.
고객 브랜 아니 브랜드 고객 충성 아 오케이 오케이.
브랜드 고객 충성도 시작.
브랜드 고객 대상 충성도 화이팅!
<laughs> 괜찮아요.
안 어려운 건데 안 되네.
아, 네, 잘하셨어요. 이따가 시상식장에서 뵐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